안녕하십니까. 한국업스타일 전문가협회 회장 한성진입니다. 업스타일 전문가협회에서 실시하는 자격검정 삼 급 옆닦기 한복머리 실기 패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작품은 옆 사이드 부분을 braid로 따서 뒤에 망을 넣어서 처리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기본적인 머리 조건 한번 보시죠. 자, 이십이 인치 정도 긴 머리입니다. 그리고 웨이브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후대각으로, 뒤에서 봤을 때 V자형이 되게끔 후대각으로 블로킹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눈썹꼬리 끝나는 부분서부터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들어가는 부분서부터 뒤를 향해서 사선으로 블로킹을 뜹니다. 이렇게 블로킹 떠야 되겠죠? 이렇게 뜨고요. 이렇게 보시고요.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눈썹꼬리 끝나는 부분에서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들어가는 부분에서 이렇게 블로킹을 떠요. 자, 이쪽 면 잘 안 보이시죠? 동일하게 이쪽 면하고 똑같습니다. 넣어서 잡아서 빗질하고, 그리고 약간 숙이셔야 되겠죠? 그리고 단단하게 놓은 상태에서 후두까지 내려가서 뒤에서 봤을 때 V자형이 되게끔. 단번에 V자형으로 이 블로킹 뜨기가 사실 어려워요. 쉬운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뜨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좌우 대칭이 되게끔 블로킹 떠요. 이 부분을 머리 묶겠습니다. 자, 양핀걸이 방법을 이용해서 양쪽에 핀을 걸어서 머리를 묶겠습니다. 후두부까지 내려서 머리를 묶겠습니다. 자, 양쪽에 핀을 걸었죠? 묶어요. 양쪽에 핀을 걸어서 양핀걸이 방법을 이용해서 머리 묶었습니다. 묶은 다음 왼쪽서부터 머리를 braid로 닦겠습니다. 간지런하게 빗고 빗고, 자, 슬라이스 떠서 빗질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갈래로 따서 정석으로 디스크 방법으로 닦겠습니다. 자, 위에서 한번 잡아오고, 자, 보이시죠? 예. 다음 밑에서 한번 잡아오고, 또 위에서 한번 잡아오고 밑에서 한번 잡아오고 점점 좀 내려가면서 양을 좀 많게 하세요. 조금씩 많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들어주지 말고 낮게 붙여줘야 되겠죠. 들어주면 머리가 울어보니까 위에가. 보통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닦는 손쉬운 방법, 삼갈래 디스코 방법을 이용해서 머리를 땁니다. 점점 좀 내려가면서 양을 좀 많이 잡아주죠. 조금씩요. 그리고 텐션을 너무 강하게 하지 말고 들어주는 각도는 낮게, 목선에 붙여서 한다라는 기분으로 낮게 가셔야 되겠죠. 그리고 점점 내려가면서 양을 좀 많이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고 땄습니다. 여기까지 다 가지고 이거를 딴 상태를 그대로 유핀 이용해서 잡아주겠습니다. 임시정착이에요. 임시정착. 임시로 잡아놓는 거예요. 이렇게 임시로 잡아놔요. 도망가지 않게끔 임시로. 요즘 건드리면 안 됩니다. 요 머리 닦고 하겠습니다. 머리 닦고. 어, 옆에 지금 왼쪽에 부분 braid로 상발로 땄잖아요. 이 부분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다른 쪽도 땄어요. 똑같하게 똑같 땄죠? 예. 딴 부분을 같이 묶어서 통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양핀걸이 한번 주시죠. 자, 짠! 양핀걸이 이용해가지고 머리를 묶겠습니다. 같이 편리하게 묶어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다음 간지런하게 간지런하게 묶은 부분을 빗겠습니다. 생머리니까요. 묶었죠? 다음에 이 부분을 나누겠습니다. 반을 나눠. 이분의 일로 나눠요. 이분의 일로 나눠요. 예, 더 이분을 나눠서 요 놈은 위로 올라가요. 핀셋 이용해가지고 잡겠습니다. 아, 네, 지금 이분의 일로 나눈 부분 위에 판넬에다가 핀셋을 가지고 임시 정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넣습니다. 다음 아랫단 판넬에 백콤을 넣어가지고 망을 씌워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백콤 넣는 이유는 뭡니까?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넣는 거죠. 예. 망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망을 씌울 때 망을 씌울 수 있는 그 거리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실핀을 넣어서 핀을 꽂아주고요. 보시죠? 이렇게 핀 꽂아줬죠? 예. 다음에 반대쪽도 실핀 한번 꽂아주세요. 반대쪽도 실핀 하나 꽂아주세요. 이렇게 편안하게. 손이 아프지 않게끔 꽂아줬죠? 그 다음에 망을 넣어서 이렇게 벌려서 넣어서 넣고 또 다시 또 넣어서 빼가지고 걸어주고, 이런 방법을 취하게 되면 쉽게 망을 씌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 나눈 부분 아랫단에 망을 씌웠죠? 이걸 접겠습니다. 접는데 그냥 접는 게 아니라 한 뼘 정도 되는 부분에다가 머리 묶어요. 이 부분을 묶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고무줄을 살짝 묶겠습니다. 한 뼘. 그냥 하는 것보다 한 뼘 정도 되는 상태에서 묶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하게 쪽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런 방법을 취하는 겁니다. 다음 안으로 접겠습니다. 접어서 밑으로 말아요. 말아가 쭉 들어갔죠? 그 다음에 육빈을 이용해서 하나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다음 또 하나 육빈을 이용해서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제 밑에 쪽으로 걸렸죠? 걸린 부분을 송편 빗는 방법을 이용해서 쫙 펼치겠습니다. 자, 보시죠? 펼쳐가지고 송편 빗는 것처럼 펼쳐가지고 밀어 넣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고 나서 잡고 다시 또 육빈을 이용해서 잡아넣어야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육빈을 이용해서 잡아넣겠습니다. 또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쪽으로 됐습니다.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약 대략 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정도면 뭐 완성이 되죠. 우리 뭐 패턴은 거의 삼십 분 정도의 대개가 실기 패턴이 이루어지지만은 이십 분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다음 위에 내립니다. 내려서 꼬리빗을 이용해서 백컴을 넣으시고요. 그리고 빗질을 하시고요. 다시 또 망을 씌워서 위에 부분에다가 모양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망을 걸 데가 없으면은 실핀을 이용해서 하나를 걸어서 매듭 있잖아요. 아래 위에 매듭에다 걸어요. 걸어서 넣어주고 벌려서 다 씌워줘요. 씌워주고 씌워줘서 넣어주시고 이렇게. 역시 펼쳐요. 펼쳐요. 역시 또 시계 방향으로 돌려요. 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돌려요. 돌려서 위치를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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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육빈을 이용해서 잡아주고 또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같이 연결시키는 거예요. 또 내려와서 또 주름을 잡아주고 역시 옆에 있는 판들과 같이 연결시켜가지고 바란스가 맞게끔 하면서 손으로 약간 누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육빈을 이용해서 판넬을 넣어주고 슬라이스를 한번 잡아주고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도포를 해주고 그리고 마지막 겉자락에 머리 부풀어기가 있나 점검해보면서 리세트를 하면서 마무리 짓는 삼 급 실기 패턴 중에서 옆닦기 한복머리를 보여드렸습니다.